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이백십칠 일째입니다. 힘차게 뭐 외쳐 퍼기 전에 어제 하고만다에서 이 노인과 바다를 읽어드렸는데 어, 못다한 얘기가 있어 오늘은 제가 고명환티비에서 읽어드립니다. 과거에 이미 수천 번이나 증명해 보였다는 사실은 그에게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는 지금 이 순간 그걸 다시 증명해 보이려는 것이다. 언제나 매번 새로 처음 하는 일이었고 그 일을 하고 있는 순간에는 과거를 결코 생각하지 않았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과정을 즐겨라, 다 같은 얘기를 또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 우리가 어, 결과 때문에 두려워해서 도전을 하지 못하고 결과에 집착하다 보면 지금 이 순간을 증명할 수 없고 어, 실행할 수 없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뭔가 우리는 시작하고 노력하는 걸로 끝입니다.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이면 끝이지, 이게 결과가 나타나는 거는 아 뭐라 그럴까요? 그걸 행운이라고 하기도 하고 운이 따라야 된다고 하기도 하고 때로는 불운하기도 하다고 하고, 그냥 근데 저는 그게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쪽에 또 보면 지금 팔십오 일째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 근데 매일 낚시를 갑니다. 근데 이렇게 말합니다. 산티아고 할아버지는. 하지만 누가 알아? 오늘이라도 운이 트일지 매일매일이 새로운 날인걸. 여러분, 오늘 벌써 팔십육 일째, 팔십오 일째 아무것도 못 잡고 있어. 이게 아니라 팔십오 일 지나간 날은 과거에 그리고 많이 잡았다고. 그러니까 못 잡았던, 잡았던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처음에 읽어드렸던 과거에 이미 수천 번이나 증명해 보였던, 증명해 안 보였던 상관없고 지금 이 순간, 오늘이 새날이에요, 여러분. 지금 뭐 난 최근에 뭐, 어, 계속 뭐가 안 돼 이런 건 없는 겁니다. 오늘은 새날이에요. 오늘 운이 트일지 누가 알아? 이 마음으로 사는 거죠. 늘 상쾌하고 늘 도전하고 늘 기대를 가지고 여러분. 그래서 저도 이 긍정확언 천이백십칠 일, 벌써 천이백십칠 번째 반복하는 겁니다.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데 저도 최대한 이 첫 번째 방송인 것처럼 오늘 처음인 것처럼 지금 이 순간을 찍어 보려고 최대한 마음을 먹습니다. 우리가 독서도 제가 십 쪽 독서 해보세요 했던 이유가 우리가 처음에 에, 처음에 십 쪽은 누구나 아, 읽을 수 있죠. 호기심을 가지고 읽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에 물들어 버리고 뭔가 지루하다, 뭔가 반복된다 이러면 뭔가 거기에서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늘 새 책인 거, 오늘 처음 펼치는 책인 것처럼 느끼면 우리가 읽을 수 있겠죠. 그런 어떤 시선을 가져보겠다고 노력하시고, 이게 잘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안 되지만 이겁니다. 결과에 치중하지 마시고 그냥 오늘 지금 나는 요 페이지만 읽는 데에 어, 아, 내가 아직도 벌써 어, 삼십 일이 지났는데 요거밖에 못 읽었어. 이런 결과의, 결과로 나를 자꾸 판단하고 상황을 판단하려 하면 이게 지치고, 어, 시들시들해집니다. 그냥 어머 오늘 새 책이야 이런 느낌으로 이게 나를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고, 이게 바로 과정을 즐기는 그 지금 이 순간 매일매일이 새날인 것처럼 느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보자. 어, 지나간 과거, 그 과거에 내가 못했던 결과가 좋았던 그건 또 다 상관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날이에요. 여러분, 오늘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운이 좋을지 어떻게 알아? 오늘 물고기가 잡힐지 어떻게 알아? 늘 기대를 가지고 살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 수 있습니다. 늘 오늘 이 산티아고 할아버지가 잡은 칠백오십 킬로그램짜리 오늘 잡힐 수 있습니다. 오늘 잡힐 수 있다는 기대와 설렘으로 하루를 사시고, 오늘 안 잡혔다 해도 오늘 뭐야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이런 게 아닙니다. 오늘 없었어? 또 내일, 또 내일 다음 순간에 새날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나의 때에 반드시 물고기는 잡힌다는 거, 그게 바로 우주의 진리고, 내가 물고기가 안 잡혔다는 거는 아직 내가 덜 성장했고 내 줄기가 열매를 맺기에는 아직 연약하고 아직 꽃을 피우기에는 영양분이, 내 경험이, 내 역량이 아직 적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겁니다. 내 삶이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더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기다려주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날인 것처럼 책을 읽고 노력해 가시면 반드시 여러분만의 꽃을 피우고 여러분만의 풍성한 열매를 맺, 맺는다. 이게 바로 우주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의 진리, 이거는 변함이 없고 명쾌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오늘 운이 좋을지 알아? 이 마음으로 살아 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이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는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날마다 매일매일 기대를 가지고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렇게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즐길 수 있는, 이게 어려운데 이 과정을 잘 즐길 수 있는 이런 지혜 방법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유월 셋째, 넷째 주에 예약 판매하고 <clears throat> 칠월 일일에 정식 출간되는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정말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날마다 신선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구독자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를 통해서 나의 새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날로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두르지 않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 수 있는 그 날들을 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이 기대, 기대하고 매일매일이 새롭고 오늘이면 꽃이 필 거야, 오늘이면 열매가 맺을 거야, 이런 기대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신선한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오늘도 열매를, 꽃을 피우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신선하게 노력하고 책 읽고 만나요. 신선. 날마다 새날이다.